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는 인구가 110만이 넘었음으로 인해서 인구가 100만 명이 넘었으면은 특례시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에 있는 수원시, 용인시, 고양시는 특례시가 되어 있고 지방에서 유일하게 인구 100만이 넘는 시가 창원시입니다. 그래서 창원특례시로 해서 4개의 특례시가 있는 가운데서 용인시는 생거용인, 사후용인 이렇게 해서 살아서 요도 용인이고 죽어서도 용인이다 하는 그런 이상일 용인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용인은 급격하게 발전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세계 최대의 반도체 단지가 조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용인 시민 1000여 명을 대상으로 해서 반도체 그 중심의 도시로 용인이 발전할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81.7%가 나왔다는 그러한 서베이 조사가 있어서 오늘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에는 삼성 반도체, 세계 최대의 반도체 단지가 만들어지면서 용인시 처인구에 215만 평, 삼성전자가 300조 원을 투자하면서 생산유발 700조, 고용유발 160만 명으로서 용인반도체 특례시를 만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그 설문조사에서 어떠한 긍정적인 평가가 나왔는지를 한번 보시면은 그 중에서도 가장 잘한 일이 이동남사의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지정됐다는 것을 가장 잘한 걸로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데, 자, 용인특례시 행정수요와 정책 만족도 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용인시는 앞으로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발전할 것이다 라는 것이 81.7%고 민선 8기 시정 운영에 대해서 59.8%가 시정 운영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였습니다. 민선 8기 정책 중 가장 잘한 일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동남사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지정이 반도체 분야에 있어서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됐다는 것과, 그리고 철도에 있어서 경강선 연장, 서울 3호선 도시철도 연장 추진 가능성 확대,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플랫폼 시티입니다. 플랫폼 시티 광역교통개선대책 확정과 또 개발이익금 전액을 용인특례시에 재투자를 명문화했다는 것이 행정수요와 정책 만족도 조사의 그러한 설문조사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시민 10명 중 6명은 이상일 시장의 민선 8기 시정 운영에 대해서 잘했다고 여기 마찬가지로 평가를 하고 있으며, 이보다 많은 8명은 용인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여기 발전할 것이다 라는 것이 81.7%가 나왔습니다. 민선 8기의 용인시가 가장 잘한 일과 관련해서 시민 다수는 이동남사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지정 및 반도체 분야 국가 첨단 전략 특화단지 지정을 손꼽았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다시피 원희룡 교통부 장관과 그리고 경기도지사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반도체 전쟁이 터지자 용인 반도체 산단을 국가산단으로 조성을 하는 것을 최대한 단축을 해서 속도전을 내겠다는 것이 바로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용인시는 시민 1,008명을 대상으로 해서 진행한 행정수요 정책 만족도 조사에서 시민들이 민선 8기 주요 정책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일 시장의 민선 8기 출범 이후 진행되어 온 시정 전반에 대한 시민 체감도를 시 차원에서 확인하고 향후 정책 수립에 시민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 리서치 전문기관 주식회사 국민리서치그룹에 의뢰해서 조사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시, 안성시 땅의 토지 투자 땅 투자 비법의 토지 특강을 매주 목요일에 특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36차가 12월 7일 2시 목요일입니다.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 투자에 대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바로 용인입니다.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특강이 진행되니까 여러분들께서 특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조사는 지난 9월 25일부터 10월 20일까지 18세 이상의 용인 시민 1,008명을 대상으로 해서 온라인 설문조사 웹서베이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11월 15일 처인구의 69만 평, 바로 여기입니다. 용인 반도체 배후 신도시 69만 평의 위치도입니다. 자, 그래서 이 69만 평 규모의 반도체 특화 신도시가 조성된다는 발표가 나오기 전에 이루어진 만큼 이에 대한 시민 평가는 반영되지 않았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조사 결과 민선 8기 시정 운영에 대해 평가하는 질문에서 시민들은 59.8%가 잘하고 있다고 긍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부정적인 평가는 23.7% 나와서 긍정평가가 부정평가보다도 2.5배 이상 높았다는 겁니다. 정책 사업 중 가장 잘한 일로는 응답자의 45.1%가 이동 남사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지정 및 반도체 분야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지정을 꼽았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용인반도체, 용인 원삼 SK하이닉스의 126만 평이고 가장 손꼽았던 반도체 분야 국가 첨단 국가산업단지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을 꼽으면 바로 여기입니다. 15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단지, 그리고 5개의 공장이 들어서는 삼성 반도체, 월 100만 장 이상의 웨이퍼가 생산되는 바로 215만 평이 개발된다는 삼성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시민들은 또 경강선 연장, 서울 3호선 도시철도 연장 추진 가능성 확대, 플랫폼시티 광역교통 개선 대책 확정 및 개발 이익금을 용인시 재투자 명문화 등도 용인시가 잘한 일로 손꼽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경기 용인 플랫폼시티가 되겠습니다. 향후 용인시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도 응답자의 81.7%가 용인시의 미래를 희망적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상일 시장의 7대 시정 목표와 관련한 주요 정책의 주요도와 추진력을 평가하는 항목에서 시민들은 7대 시정 목표 모두에 대해서 10점 만점에 8점 이상을 주었다는 겁니다. 시정 운영에 있어서 개선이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 무엇이냐는 물음에 시민들은 소통과 여론 수렴, 정책 추진의 신속성, 정책 홍보 및 각종 혜택에 대한 홍보 강화 등을 손꼽았다는 것을 그 서베이 조사에서 나왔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용인 안성토지 특강을 실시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 세미나는 소수정예로 매주 목요일 소수정예 10분만 선착순으로 모십니다.
이번에는 36차 강의로서 12월 7일 목요일 2시에 강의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강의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 사전 예약은 필수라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분들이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죠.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라든지 용인 안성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이러한 토지 특강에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시민들이 과연 용인시의 서베이 조사에서 반도체 중심의 도시로서 용인이 발전할 것이다 라는 용인 시민 81.7%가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생거용인 사후용인입니다. 살아서도 용인이고 죽어서도 용인이라는 용인이 세계 최대의 반도체 단지가 이제 조성이 될 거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